안녕하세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업체 폴리뱅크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과연 어떻게 진행될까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생각보다 매우 간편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본인 명의 신용카드만 있다면 진행이 가능한데요. 폴리뱅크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를 최저 수수료와 함께 당일 최대 1,000만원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폴리뱅크는 365일 24시간 연중 무휴로 고객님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으며 카카오톡이나 유선 문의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폴리뱅크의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등급 상관없이 누구나 신용카드 현금화가 이용 가능하고 신용점수의 변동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폴리뱅크에서는 신용카드 현금화도 할부로 이용이 가능하며 최장 12개월까지 할부 이용이 가능하고 무이자로 부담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직접 은행에 방문할 필요 없이 온라인으로 대출이 가능하며 진행부터 입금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 비상금이나 목돈이 필요하신 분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신용카드 현금화가 처음이시더라도 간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도만 있다면 언제든 이용이 가능하고 또한 폴리뱅크는 24시간 운영 중이기에 필요한 금액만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대출은 복잡한 과정이나 심사를 거치고 승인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하지만 폴리뱅크에서는 복잡한 과정과 서류를 요구하지 않으며 심사나 승인 없이 신용카드 현금화 대출이 이용 가능합니다. 폴리뱅크는 신용카드 현금화 업계 최저 수수료를 보장하고 365일 24시간 친절 상담과 고객 만족을 위해 노력하고 당일 진행 즉시 입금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신용등급에 상관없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직자도 신용카드 현금화 대출을 이용할 수 있으며 남녀노소 누구나 카드론보다 저렴한 수수료로 폴리뱅크에서 당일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리뱅크는 고객님의 정보 보호와 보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안전한 결제와 비인가 프로그램과 외부 피싱으로부터 고객님의 소중한 정보 보호에 최대한 힘쓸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폴리뱅크는 신용카드 현금화 전문 업체로서 믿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신용카드 현금화 외에도 다양한 대출 서비스로 고객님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방문해 주신다면 친절한 상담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폴리뱅크였습니다.